화염병 앞으로 잘 들고 다녀야겠다. 응. 화염병 필수템이다. 잠깐만, 소리가 이상해. Antizin, Antizin, where's Antizin? 쿠키! Yummy. 어? 쇼, 쇼, 쇼. 뭐 있는데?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아, 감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씨. 어지러워. <clears throat> 설마, 설마, 설마. 먹을 거 없니?
Jade, no luck with any antizin.
<clears throat>
Looks like we'll have to talk about that other option. I still have Classroom C to search, though.
The basement's pretty big. Find the key. I'll meet you down there.
지하로 가는 열쇠를 찾는다. 파워 케이블 필요 없어. 아, 진짜, 진짜 또 누구 오진 않겠지, 진짜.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어? 어? 누나가 마우스를 천천히 움직이면 된다고? 어. 올! 지하실키 얻었어. 창고 C에서 제이드를 만난다. 얍! 안 돼. 어? 깜짝이야. 막힌 줄 알았네. 열어. 올! 대박! 야, 너 이런 것도 부실 수 있어. 야, 어? 거미냥. 설마 거미냥 막 일어나갖고, 으아, 으아, 막 이러면서 쫓아오진 않겠지? 아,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안에 있는 손 다 빼버릴라, 씨. 야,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어! <laughs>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 <laughs> 아우, 잔인해, 안녕? 그러길래 왜 튀어나와갖고 너네, 어? 죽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나는 진짜 아무도 못 봤다 하고 넘어갈 텐데. 아, 정말. 어? 이상한 소리 나. 어이씨, 어지러워. 엽? 내 필수템인 것 같아. 앞으로 화병 잘하는 걸로. 어? 누가 옵니다. 누가 옵니다. 아니야, 누가 있어요. 엄마. 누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엄마. 몇 마리야? 야! 아, 다구리 안 돼. 다구리 안 돼. 다구리 안 돼. 다구리 안 된다고. 씨, 다구리 안 된다고. 다구리 안 된다고. 무기 고장? 무기 고장? 엄마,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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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얼.
우와. 아니, 대가리를. 헐, 야, 너희 마음에 든다. 아, 엄마 마음에 안 든다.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씨. 마음에 안 들어, 이씨. 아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설계도 숙취? 숙취 제작법을 배웠다. 숙취? 또 내가 아는 숙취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그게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나 그거 하나밖에 모르는데? 네가 더 무섭다, 야. 아, 거즈 lockpick. 오케이, thank you. 아니, 그 줄이 있어야 돼. 내가 화염병을 좀 만들어야 되거든? 난 솔직히 의료 머시기보다도 화염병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아, farming을 잔뜩 할 수 있어. 올. 그래서 아우, 너무 징그럽다. 오, 야, 야, 징그러워. 올. 헐, 야, 저거 완전 처형당했나봐. 무섭다. 아래로 내려가야 돼. 오케이. 잠깐만요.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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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엄마, 있음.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티, 엄마. 잠깐, 티. 근데 무서워. <laughs> 야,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야, 야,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앞으로 가라고. 아! 아, 죽었어, 이씨. 안 죽었는데. 아, 내가 또 잘했는데, 이씨. 아, 진짜 나 여태 잘했는데. 하, 진짜, 와. 나 여태 완전 잘했는데. 아, 진짜. 진짜 내가 어떻게 살아남았는데. 아, 정말, 씨. 이렇게 많이 죽니까? 아, 진짜 무서워 죽겠다. 뭐 있어? 아니야. 소리 들리는데? 잠깐만. 사탕! 하, 진짜 너무나 무서웠어요. 와, 진짜. 나 지금 어지러워. 좀 천천히. 잔인해. 두 동강이 났어. 머리 어디 갔냐?
쉬. 귀가. 근데 발자국 소리가 어떻게 나? 나 왜 발자국 소리가 안 나지? 음악 소리밖에 안 나지? 아, 진짜 또 튀어나오면 진짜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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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뭐 또 튀어나오지 않겠지? 가라! 아, 진짜 잠깐만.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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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잠깐만! 기다려봐. 뭐 있는 거? 오케이. 뭐 있는데? 뭐 있어요? 아니, 왜, 아니? <clears throat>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뭐 좀 많이 먹고 가자. 안 먹어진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열면 되는 거잖아? 잠깐만. C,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자, 야, 화염병 하나? 오케이. 온다, 온다. 창고 C에서 제이드를 만난대. 창고 C? 창고 C? 여기가 창고 C인데? 아니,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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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요, 어디가요, 어디가요? 와! 아, 터진다, 터진다. 오, 야, 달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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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달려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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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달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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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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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뭐 더 들려. 아, 창고 C 여기가 아니구나. 아, 나 씨, 화살표 보고 여기인 줄 알았네. 아, 씨, 그래서 여기 들어갔더니, 씨. C, B. 진짜 일어나진 않겠지. 반이 없으네. 아, 일어날 일은 없겠구나. 아, 살았다. 아, 깜짝이야. 아, 씨.
Give me a hand here, would you?
진짜 당황하지만 않으면 참 좋은데.
Yeah, sure.
아.
God, Crane, you're such an oaf. Why don't you just stick your head out the door and shout, "Here we are, come get us"?
Hey, sometimes there's nothing wrong with the direct approach.
언니 머리.
Holy shit. That's plastic explosives, right?
어? 던져도 되는 거야? 던질 수 있는 거야? 나 좀 주지 않을래? 왜? 무슨 일이야?
All right, listen, you take this stuff and get back to the tower. I'll deal with these assholes.
야, 같이 처리하면 되지, 이씨. 아, 주인공, 아.
Don't be ridiculous, we'll fight them together.
그래, 함께 싸워야지. 그래, 언니 잘한다.
And risk letting them keep this much ordnance? No, just go. I got this. Meet me back at the tower.
아, 타워에서 못 만날 거야. 우리 여기 만나면 여기까지야. 언니.
저 언니, 엄마 깜짝이야.
Promise me you won't let Rahim near that hive.
What? Yeah, of course. I promise. I promise. Just go.
언니 저 두고 가지 마요. 제발 부탁이에요. 화염병 하나만 주고 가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야 이씨 엄마. 발로 까! 발로 까! 엄마 이씨. 야 잠깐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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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아이씨. 아, 두 마리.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위로 잠깐만. 야 도망갈 저길 주던가. 아씨. 알. 일로와. 아이씨. 야! 이 새끼가. 아, 죽었다. 아이씨, 죽었어. 발소리가 들려? 진짜 나 왜 안 들리지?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진짜. 소리를 엄청 키워야 되나? 기다려봐요. 다잉라이트 스샷 저장해서? 아니야, 스샷 필요 없어. 잠깐만요. 이거 내 음악 소리 좀 줄여도 되는 거지? 이거 뭔데? 이거를 좀 키우면 되는 거야? 이러면 소리가 좀 잘 들리겠지. 응. 세 마리 모여있음. 오, 내가 먼저 던짐. 아싸. 내가 먼저 던졌다. 아싸. 예! 화면 끝났어. 화면 끝났어요. 어떡해요. 큰일 났어요. 두 개 다 만들 수 있지요. 예! 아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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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의료키트도 만들어 놓고. 아, 근데 만들면 뭐해. 쓰질 못하는데. 아, 진짜. 아까, 부상종이라고 막 쓰라고 할 때 했는데, 저는, 아싸, 아싸. 학교를 나간다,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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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옵니다. 잠깐만, 총 안 들고 있어? 아니? 총 안 들고 있어? 총? 뭐 오는데? 뭐 오는데? 뭐 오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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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진짜. 나가면 되지? 나가도 되는 거지? 밤이 옵니다. 아, 큰일 났다. 아. 어떻게 나가지? 내려가? 내려가야 돼? 잠깐만, 알았어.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가는 길이 없어. 내려가야 돼, 또?
뭐야, 아까 내가 일로 왔는데? 아니야. 뭐 잔뜩 떨어져 있다. 아니, 아니야. 야, 나 이게 좋아. 왜 그래? 의료 키트, 의료 키트. 표창, 표창, 표창. 화염병 4개야. 아, 진짜. 나가라고! 나가라고! 나갈 수가 없어. 나가.
Shit, Jade and I went looking for antizin and found explosives instead. Now we need to get the hell out of here before
지도는, 아, 그니까. 지도 길 왜 저래요? 난 열심히 했구만. 씨. 얼굴에 피클 뒤집어 쓰고 있어. 야, 나도 저 기술 갖고 싶다. 나도 좀 벽 타는 기술 같은 거 알려주면 안 돼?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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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타워에서 제이드와 만난다. Where's tower? 아, 생각해봐. 씨. 저 잠깐만요. 여기 있다가 여길 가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어허. 오케이. 자. 아, 근데 아니, 여기서 죽으면 알아서 여기로 데려가 주려나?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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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엄마!
Crane, you said we needed to talk about other options if we didn't find any antizin.
내가 그랬어? 그랬던 것 같은데?
And we will, but right now let's deal with these explosives, okay?
야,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뭐 눈이 봤어?
I'll give the explosives to Saeed and you talk to Rahim.
눈이 봤어, 엄마?
Make sure he stays away from that hive.
올 낙서 안 함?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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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Will do, don't worry.
Don't worry? Right.
밤을 이겨냈습니다. 와, 아무도 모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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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이제 끝난 거예요? 아, 먹을 수가 없어. 저 이제 자도 되는 거죠? 어, hi? 누구야?
Crane? You're Crane, right? Kyle Crane?
Yeah?
Erwin Snowberg, movie director. I make the Zombie Annihilation movie series.
Movie director? 좀비 학살 영화 시리즈 만들어?
You've probably seen them.
야, 지금 <laughs>
No.
Yeah, they're thought-provoking meditations about people very much like yourself who have to kill buttloads of zombies for various reasons.
실시간으로, 어? 좀비를 만나고 있는데. 뭐야, 이건 사이드 저거예요?
The details really aren't important.
퀘스트?
What is important is production cost. Makeup is a major factor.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I'm talking head rot, arms falling off, guts hanging Out.
너 카메라 들고 나가면 바로 좀비를 만날 수가 있어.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어.
And when you blow them apart with guns, those squibs cost like crazy.
진짜 리얼 레알 좀비가 네 눈앞에 펼쳐질 거야. 그리고 너도 좀비가 되겠지.
So you've come to Harran.
It's a tragedy, of course, but there's a fortune in special effects shambling through the streets, just waiting to have their heads blown off for my next movie, Zombie Annihilation 4, Dying Lunch.
좀비 학살 다잉 런치? 야, 다잉 라이트 그거 짝퉁 아니야 지금? 응?
<laughs> All I need is a gun nut who can drop in spectacular numbers, and I am told you are just such a man.
총을 잘 쏘는 사람이야. 아, 그래? 야, 내가 총만 있으면은 총도 잘 쏘지. 응. 아, 이거 얘한테 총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없어? 없네. 일단 잡시다. 슉. 뭐야? 바뀌는 거야? 슉, 슉, 슉. 어?
And action!
저 이거 해도 돼요? 이거 하고 해도 되는 거죠? 헐, 대박. 아니 근데 RMB 키가 뭔데? 아니야, 왜 화병을 R 장전 R. 아, 이 새끼. 아. 이거 안 좋다. 야, 이거 장전을. 잠깐만. 와, 잠깐만. 와. R. 아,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아, 이거, 씨. 와우. 아, 두 발을 쏠 수 있는 거지? 한 발, 두 발, 한 발, 두 발. 아, 자동 장전이네. 한 발, 두 발. 아, 야, 또 언제 이렇게 나왔대? 아, 잠깐만, 나 못할 거 아니야? 누가 나 쫓아오는데?
아, 모지라, 모지라. 아, 처음에 당황을 해갖고. 안 돼, 10발만 더. 10발 더, 10발 더, 10발 더, 제발. 아, 못함. 아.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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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여러분, 재밌는 부분 클립 있으면 하이라이트 만들겠습니다.
Look, that was terrible. The only thing you were killing out there was my movie.
절대 귀찮아서 클립을 해달라는 거 아닙니다.
You can try again, but only because this isn't costing me anything.
아, 잠깐만요. 아, 저 이거 진짜 필요해요.
And action!
이거 해야겠어요. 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오케이. 근데 정밀 조준은 어떻게 해? 그거 궁금해. 정밀 조준은 어떻게 해요? 저 RM 키가 뭐야? 어? 아이씨, 왜 자꾸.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쏘기 좋아. 근데 이제 도망다니면 내가 쏘질 못하니까. 아! 아! 자식아. 어이, 잘한다, 잘한다. 근데 이거 갖고 못 죽여? 왜? 야, 좀 잘해봐. 여기 많은데? 어딨어? 아, 잘한다, 잘한다. 5명, 5명. 아, 근데 너무 두 발씩이다. 이거 너무 안 좋다. 이 자식아.
And that is a wrap. Tears in my eyes. That was the most moving display of senseless slaughter I have ever witnessed.
아, 그래. 난 왜 소리가 안 들리지?
You, sir, are an artist. I'm gonna be setting up my next shot soon, so make sure you're around, okay?
아, 오케이. Thank you. 그래서 지금 아침이죠? 지금 갈 수 있죠? 가도 되는 거죠? 자, 타워에서 쿼터 마스터도 만나고. 어디로 가? 응. 낙댐, 낙댐, 낙댐 주의. 엄마. 아, 소리 들린다. 아, 나 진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일상생활에서도 막 좀비가 막 있을 것 같아. 무서워. 아,
You'll fucking regret it! I I'm in your debt, my friend.
Thank you. Bye. 화이팅. 자, 갑시다. 갑시다. 아, 드디어. 배가 불렀다뇨. 그냥 불편해서 그런 건데. 아니, 총은 좋긴 한데. 제가 움직이면서 총을 못 쏴요, 엄마야. 채팅창. 채팅창 너무, 너무 힘들다. 어이, 다 왔다. 다 왔어요. 중독인가? 뭔가? 너무나 무섭다. 나 이제 여기 잘 알아. 티. 아니네. 잘 모르네. <laughs> 잘 아는데.
Radio signals are stronger now.
둥지에 대해 라힘과 대화한다. 라힘! 아니, 기다려봐. 샵? 샵? 샵?
Come here. I've got a special deal.
아니, 아, 싫어. 쿼티 어디냐? 쿼터마스터인가? 그냥 라힘부터 가자. 라힘!
The radio signal is stronger than ever before.
Jade called me. She's taking the explosives to Saeed. She wanted me to talk to Rahim about the volatile hive.
미안해요. 채팅창 보느냐고. 아, 빨리 채팅창을 모니터로도 볼 수 있어야 되는데. T. 여기 쿼티 마스터가 어딘가 있을 텐데. 어떡해. Where's 라힘? 위에? 오케이. 더 위에? 아, 소리 이거 얘기하는 거지? 아, 안 내도록 해볼게.
Crane, Saeed told me about the explosives you guys found. How perfect is that? Jade gave them to him. Saeed used to be on a bomb squad, so he knows about that stuff.
Yeah, kid, that was a lucky find. Would have been better to turn up some antizin, though.
아, 1층에 있어?
My buddy Omar is making sure Saeed's putting good timers on those things.
그래?
We have to be able to get our asses out of there before they blow.
Whoa, we? There's no we in this. I mean, yeah, that nest needs to go, and now it's possible, but if it gets done, I'm doing it on my own.
But it's my plan.
그래, 같이 해.
And I will execute it perfectly, I promise.
왜 또 혼자 하려고. 뭘 완벽하게 수행해.
Ah, shit.
엄청 처먹고 죽을 텐데. 아, 진짜.
There's no use arguing with you, is there?
아니야, 난 들을 자신 있어. 라힘, 난 너랑 같이 하고 싶어.
Fine. I'll contact you as soon as Saeed's finished with the charges.
아,
Rahim, do we have a deal?
I guess.
Do we have a deal?
Yes.
no,
We have a deal.
Okay, one more thing.
no.
I keep seeing this bizarre kind of infected. Is Dr.
대화 안 돼.
Zere out at his trailer? I'd like to talk to him about it.
Nah, he's down in sickbay visiting Dr. Lena.
Thanks, kid. I'll see you soon.
아, 진짜.
제레 박사에게 학교에서 본 이상한 감염자에 대해 얘기한다. 누구? 어?